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짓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나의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란다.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심술이 꿀실에 뽑히기를 바란다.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굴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란다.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으로 파는 불이니 나의 모든 씨를 꿀실에 뽑기를 바란다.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내 허리가 나를 위하여 굽을 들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그러나 그는 자기에서 거들어지기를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수준 높은 크리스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삶 속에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 믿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교회를 제외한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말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기준 우리나라 인구 사천구백만 명 중에 종교를 가진 사람은 사십삼 퍼센트인 이천백오십오만 명, 그 중에 사십오 퍼센트인 구백육십칠만 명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인구수로 따져보았을 때는 약 이십 퍼센트, 백 명 중에 스무 명, 열 명 중에 두 명이 크리스찬입니다. 굉장히 많은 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 찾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크리스찬들과 세상 사람들이 구분되지 않습니다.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못하고 세상과 똑같은 수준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우리 주변에 있는 어떤 의외의 인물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너가 교회를 다녔어? 라는 소리를 우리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합니다. 지난 삼십 년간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모든 범죄, 그 범죄자들의 종교를 조사했을 때 그중 개신교인 우리 크리스찬의 비율이 우리나라 전체 인구분의 개신교의 수치와 엇비슷하게 나온다는 것은 무언가 대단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어느 때부턴가 이 땅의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수준으로 살아갑니다. 공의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저 우리가 삶 속에서 기억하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삐끗하여서 죄를 범하였을 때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감싸 주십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니까 괜찮아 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모습을 세상 속에서 발견하곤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과 생각과 뜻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이신데 입으로만 하나님을 부르고 정작 하나님과 하나님의 공의와는 전혀 관련 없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발견됩니다. 이것이 비단 내가 아닌 다른 크리스찬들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도 본문에서 어김없이 등장하는 욥. 그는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치 피고인이 법정에서 자신의 무죄를 당당하게 이야기하듯이 내가 만일 어떠한 죄악을 범했더라면 이러이러한 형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당당함으로 이야기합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은 모든 죄악은 눈으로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 풍습에 입각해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욥은 자신이 눈으로 범죄하지 않았음을 주장합니다. 오 절 말씀에서는 자신이 허위된 사실을 말하거나 속이는 일을 하지 않았다 주장합니다. 상인들이 조금씩 손님들에게 속여 파는 것이 용납되었던 그 시대 속에서도 욥은 그런 행위조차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서는 자신이 정직한 길에서 떠나거나 마음을 바꿔서 누군가를 배신한 적도 없었다. 만일 그렇게 해서 자신이 이득을 취한 것이 있다면 그 모든 소출이 뿌리째 뽑히기를 원한다 라고까지 말하면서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합니다.
당시 사회에서는 여종이 주인의 첩이나 성적인 목적으로 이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욥은 결코 자신이 그러한 음란한 죄악들 또한 범하지 않았음을 역시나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또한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에 이르러서는 욥이 자신의 종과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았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은 주인의 재산 중 하나로 물건처럼 취급받던 그 시대 속에서도 욥은 종의 권리를 보장해 주었습니다. 또한 가난한 자들, 과부들을 그저 지나치지 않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도왔던 사람이 욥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욥의 모습을 보면서 욥이 겸손할 줄 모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욥의 그 행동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는가 오늘 본문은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욥은 위에 계신 하나님, 높은 곳의 전능자 하나님을 의식했습니다. 또한 본문 사 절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길을 살피시며 자신의 걸음을 다 세고 계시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려 한 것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욥은 자신을 감찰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했습니다. 그러나 욥이 그 하나님이 그저 무섭고 두려워서 공포스러워서 어쩔 수 없이 이러한 삶을 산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욥기 일 장 일 절에 욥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무서워해서 악에서 떠난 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욥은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습니다. 경외라는 뜻을 그저 두려워하는 것이라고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경외하다라는 뜻은 존경하여 두려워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존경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떤 삶이 진정 하나님을 존경하는 삶인가 고민했습니다. 고민하다 보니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이 지으신 작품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죄악들은 모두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이에 있어서 욥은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들도 지으셨음을 고백합니다. 욥은 그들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종을 하대하는 것, 그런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것은 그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하대하고 하나님에게 악을 행하는 것과 동일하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의 욥의 판단이자 욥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런 가치관이 욥의 삶에 있었기에 욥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수준 높은 크리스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신앙생활과 구분되는 다른 어떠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수준 높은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 또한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출발합니다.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사람들이 가짜와 진짜를 구분할 때 어떻게 하면 이게 가짜인지 알 수 있을까 하면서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면 진짜를 찾아낼 수 있을까? 그 진짜에 대해서만 열심히 연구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가짜는 저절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인간관계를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수준 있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사실 그런 것 하나하나 다 맞추기에는 너무나 버겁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목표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유일한 목적으로 삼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그 이외의 것들은 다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를 감찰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삶 가운데 나아가십시다. 특별히 우리 곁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대할 때 그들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임을, 그렇기에 그들을 존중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임을 기억함으로 이 땅에서 우리가 크리스찬임을 좀 더 티내면서 더욱 수준 높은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